21일 12시에요. 12시 오전. 낮 12시요. 와, 어제 일 갔다 와가지고 제가 밤 12시에 잠을 잤는데 눈에다가요, 양쪽 눈에다가 눈을 못 뜨게 화학물을 계속 갖다 때려붓는 거예요. 대구서구정신건강복지센터가 눈에다가 초단위로. 어제 6시간을 때려본 거예요. 6시간을 어제. 그리고 오늘 일어나 10시 정도에 제가 일어나서 9시 좀 넘어서 10시 거의 다 돼서 10시 전후로 해서 일어났는데 2시간째 눈에다 계속 초단위로 때려붓는 거예요. 눈물인 것처럼. 예? 멀쩡한 눈에다. 예? 어제 샤워 눈에다 계속 때려붓길래 일 갔다 와가지고 샤워를 하는데, 예? 샤워 싹 하고 물로 싹 닦으니까 괜찮아요. 예? 멀쩡한 눈에다가 계속 때려붓는 거예요. 눈조차 못 뜨게. 예? 용접일하고 용접일에서 응? 뭐 빛을 보거나 그 이물질이 들어와서 눈이 아픈 것처럼 계속 때려붓는 거예요. 멀쩡한 눈에다. 예? 저는 용접일을 할 때 항상 면을 쓰고 해요. 응? 거의 빛을 안 봐요. 그 빛을. 제가 용접 일을 20년을 했는데, 예? 20년 동안 저는 아다리 된 적이 없어요. 예? 근데 그 용접일을 했다고 그 명분으로, 응? 초단위로 지금 어제 6시간, 지금 2시간, 8시간째 초단위로 때려붓는 거예요. 얼굴에다 화학무기. 와, 그리고 실리카겔하고 화학무기 실리카겔, 그 본드 성분의 화학무기 실리카겔, 사린가스, 스테아린산칼슘을 눈물이 줄줄줄줄줄줄 흐르는 것처럼 사린가스를 갖다 때려붓는 거예요. 흐르게 초단위로. 문지르면 또 때려붓고 문지르면 또 때려붓고. 예? 예? 어젯밤에는 눈도 못 뜨게 염화칼슘, 소금, 응? 성분의 화학무기 갖다 때려붓고 눈에다. 하, 이 새끼들은 악마 새끼들이야, 악마 새끼들. 예? 이렇게 멀쩡한 눈에다. 예? 눈을 못 뜨게 만드는 거예요. 8시간째. 야.
머리통에다 수은하고 구토제하고 머리통에다 쫙 쏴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쫙. 미친 사이코 새끼. 눈에다가 눈물처럼 쏘기 시작해서 어제 샤워를 하고 잤어요. 눈에다가 눈물처럼 쏘기 시작해서 응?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눈에다 쏘길래 저기 <clears throat> 물티슈로 닦았죠. 저 휴지로. 초단위로 때려부는 거예요. 감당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문질를 수밖에. 예? 점점 점점 넓히는 거예요. 이 화학무기 쏘는 범위를. 예? 머리통에다가 또 쏘고. 그럼 머리도 문질를 수밖에 없죠. 고통스러우니까. 화학약품, 화학무기를 계속 뿌리니까. 예? 머리 문질렀다고 이제 머리통에다 갖다 대고 이제 갖다, 예? 대고 뿌리는 거예요. 예? 온 얼굴에다가. 눈에다가 쏘기 시작해서 온 머리통에다가 갖다 때려붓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 새끼들은. 나치 새끼들이 이거. 예? 나치 후예 새끼들이 이거. 예? 사이코 망상. 아! 아! 사회 안전을 위해 비밀로 하라는 나치구호를 외치면서 방역이라고 <clears throat> 외부 치료라고 화학무기 보이지 않는 신경작용제 화학무기로 숨겨놓고 국민들 전 국민을 양성 무증상 코로나 양성 무증상으로 등록을 해서 치료를 하며 테러를 해가지고 자살, 사고사, 질병사로 위장해서 죽이고 비트코인, 보이스피싱, 전세사기, 온갖 사기 사건으로 위장해서 국민들을 감염병 예방법, 정신건강복지법, 테러방지법을 이용해서 테러범으로 규정해서 재산을 빼앗고 죽이는 양마 새끼들이, 나치 새끼들. 사회 안전을 위해 비밀로 하라는 나치구호를 외치면서 과거 나치들이 <clears throat> 전염병, 나치 정신과 의사들이 나치즘을 시작한 게 정신과 의사들이 시민들에게 정신건강복지법을 발표하면서 시작한 거예요. 사회 안전을 위해 비밀로 하라는. 정신과 의사들이 뭐라고 발표했냐면, 예? 아리안 민족만 우월하고 나머지 민족은 열등해서 전염병과 질병이 발생할 수 있다. 모두 죽여야 된다. 예? 사회 안전을 위해 비밀로 해라. 이게 감염병 예방법, 정신건강복지법, 테러방지법을 이용해서 감염자들을, 예? 양성 무증상자들을 테러범으로 규정해서 정신질환자인 것처럼, 예? 정신질환자, 노숙인, 예? 장애인 등, 예? 질병자들, 예? 감염자들, 예? 모두 사회안전을 위해 제거해야 된다라고 테러범으로 규정해서, 예? 비수하고 수를 쏴요.
청산가리 쏘고요. 청산가리 쏘고요. 방역으로 국민들을 이 말 못하게 하려고 계속 눈에 얼굴에 쏠 거예요. 비소하고 테러범으로 규정해서 금리빨까지 뭐 차고 집이고 직장이고 회사고 다 빼앗고. 예? 나중에 죽일 때 금리빨까지 뽑아가지고 태워 죽였죠. 예? 예? 폭행하고 성추행하고 성폭행하고, 예? 온갖 고문으로 자신들 말 <clears throat> 따르게 만들고. 이게 지금 탈병원화라고 해서 수용소에서 시설 탈병원화라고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정신건강의사에서 얘기를 하죠. 형제복지원 같은 정신과 병원, 그게 수용소예요. 옛날 나치들이 하던 감염자들, 장애인들, 노숙인들을 잡아다가 폭행하고 성폭행하고 고문하고 정신과 약물로 쓰러뜨리고 죽이고 방역 시스템이었어요. 그런데 이것을 탈병원화라고 찾아가는 서비스라고 바꾼 거예요. 그래서 화학무기를 외부 치료기라고 국민들에게 사회안전을 위해 비밀로 하라고 숨겨놓고 사방에 전 국민을 고문하는 거죠. 질병인 것처럼, 정신질환자인 것처럼. 이 경련제, 구토제 쏘는 게, 경련 구토를 하면은 신경계 증상, 정신질환 코드를 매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끊임없이 고문을 가하는 거예요. 근데 국민들이 이 화학무기 신경작용제 때리는 걸 모르니까 병원에 가면 정신질환 코드를 매겨요, 이들이. 그래서 테러범으로 규정해서 재산을 빼앗고 죽이는 거예요. 이것을 과거에 수용소에서 하던, 시설에서 하던 이 짓거리를 찾아가는 서비스라고 이름을 붙여가지고 탈병원화. 병원에서 하는 게 아니라 24시간 낮병원화. 24시간 집에서 고문하는 거예요. BCI 장비로, WHO가 나눠준 BCI 장비로 국민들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고, BCI 장비는 벽두식이자 이 초단위로 지금 8시간째 이렇게 고문하는 거예요. 눈에다. 멀쩡한 눈에다. 문지르고 나면 멀쩡하잖아요. 예? 이게 지금 <clears throat> 용접 때문에 다친 눈이면요, 피부가 타거나, 예? 이물질이 들어간 눈이면 이렇게 문지르지도 못해요. 예? 8시간째 지금 초단위로 1초 단위로 문지르게 만드는 거예요. 화학무기 쏴서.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용접에 이게 빛을 봐서, 예? 아픈 거는 이 허물이 탄 거예요. 익은 거예요. 예? 아니면은 이 용접을 하다가 두 가지로 이제 눈이 아플 수 있거든요. 타거나 빛을 봐서. 두 번째, 쇳가루 등 이물질이, 돌가루 등 이물질이 들어가가지고 아픈 경우 지금 정신건강복지센터 화학무기 쏴서 그걸 구현하고 있는데, 예? 그렇게 아픈 것처럼. 만약 진짜 용접을 해서 이물질이 들어가서 아픈 거라면 이렇게 문지르질 못해요. 예? 저 용접을 20년 한 사람이에요. 예? 그리고 문질르고 약을 뿌려서 문지르고 나면은 괜찮잖아요. 이렇게 눈을 뜰 수 있잖아요. 예? 만약에 용접을 해서 눈이 아픈 거면은 이렇게 문지르질 못해요. 여기 이물질이 예? 각막을, 예? 긁어가지고 자극을 해서 문지르지도 못하고, 예? 이 정도로 눈물이 날 정도로 눈에 빛을 봐가지고 이게 허물이 안구가 익었다. 문지르질 못해요. 예? 멀쩡한 눈에다 화학물을 계속 쏴가지고 문지르게 만드는 거예요. 눈물인 것처럼 계속 그렇게 만들어서. 예? 악마 새끼들이지. 예? 그래서 이 과거에 나치들에게서 게토, 예? 수용소를 만들었죠. 거기서 감염자들, 질병자들, 노숙인들, 장애인들 모두 죽였죠. 예? 재산을 빼앗고. 예? 그 후에는 이제, 예? 형제복지원, 예? 정신병원도 요양병원, 정신병원도 방역시설이에요. 예? 정신과 의사들이 지금 방역이라고 정신건강복지센터 차려놓고, 이걸 하고 있잖아요. 예? 방역시설이에요, 원래. 그렇게 시설에서 하다 보니까는 시민들의 이제, 이 만행이, 응? 정신건강의사의 만행이 자꾸 드러나고, 미국에서는 사이코패스 정신과 의사들의 만행이었다라고 이것을 <clears throat> 발표를 하고, 예? 사회의 이슈가 되고 국가의 부담이 되고 그러니까 탈병원화, 낮병원화, 찾아가는 서비스, 24시간 낮병원화 이렇게 이름을 붙여서 보이지 않는 신경작용제 화학무기로 고문을 해서 24시간 집에서 <clears throat> 이걸 24시간 낮병원화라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자살, 사고사, 질병사를 위장해서 죽이고 비트코인, 보이스피싱, 전세사기로 등으로 위장해서 재산을 빼앗고 요거를 지난 수십 년간 만들어낸 거예요. 네. 사이코 나치 새끼들. 아!
끝없는 고문을 화학무기로 초단위로 고문을 통해서 자살을 선택하게 만들고, 질병인 것처럼 위장해서 질병산 것처럼 만들고, 사고사로 일할 때 화학무기 고문해서 사고사로 위장해서 죽은 것처럼 운전할 때 차량 급발진 사고 사건 등 일으켜가지고, 예? 사고사로 죽은 것처럼 위장해서 만들고, 사이코스 나치 새끼들이 사회 안전을 위해 비밀하라는 나치고를 외치면서 중학교 때 가르쳤죠. 예? 의료인들이 사회 안전을 위해 비밀하라는 건 전체주의 나치즘이다. 예? 전체주의는 두 가지가 있는데 공산주의, 나치즘이 있는데 의료인들이 사회 안전을 위해 비밀하라는 건, 예? 나치즘이다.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국민들의 주권을 파괴하고 생명권은 재산권을 빼앗는, 절대로 하지 말아라고 가르쳤죠. 그 짓거리를 또 하는 거예요. 왜 중학교 때 전 인류에게 이걸 가르쳤어요? 예? 대를 위해 소를 희생시키는 방역하지 마라. 예? 아! 보이지 않는 신경작용제는 정신건강의사의 전유물이다. 예? <clears throat> 아! 그것은 누구에게 고통을 받는지 죽임을 당하는지 수증기 가스 형태이기 때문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누구에게 고통을 받는지 죽임을 당하는지 모른다. 그것을 사용하게 되면 사용이다. 이걸 외부 출입이라고 숨겨놓고 의료인들은 골든건이라고 불러요. 자신들에게 권력과 탐욕을 주는, 예? 사이코패스 망상병 환자 새끼들이죠. 아! 의료인들의 양심을 지켜라. 예? 의료인들이 가진 기술은 사람들을 살리기도 하지만 죽일 수도 있기 때문이다. 마지막으로 사회안전을 위해 의료인들, 국가와 의료인들이 사회안전을 위해 비밀로 하라는 거 하지 마라. 예? 전체주의 나치즘이다. 이 네 가지를 가르쳤죠. 마지막으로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다섯 가지. 뭐예요? 반복된다라는 얘기예요. 이게 뉘른베르크 나치들을, 그 정신과 의사들을 뉘른베르크 법정에서 사형을 시키면서, 예? 예? 뉘른베르크 협약을 맺어가지고 인류의 보편적 가치 다섯 가지가 만들어진 거예요. 예? 이 짓거리를 또 할 것이다. 응? 정신과 의사들이 방역이라고 보이지 않는 신경적 화학무기로 양심을 어기고 국민들을 죽이고 죽이는 기술을 사용할 것이다. 방역이라고 사회안전을 위해 비밀로 하라는, 어? 나치고를 외치면서 화학무기, 이 얘기예요. 예? 정확하게 요약을 하자면. 응? 이 뉘른베르크 협약에 의해서 이걸 왜 인류에게 모두 가르쳤어요? 안 일어날 일인데. 예? 절대로 의료인들은 이 짓거리를 할 것이고 절대로 이 짓거리를 사회안전을 위해 비밀로 하라고 하면서 나치고를 외치면서 할 때 하지 말라고 왜 가르쳤을까요? 이 일이 안 벌어질 것 같으면. 예? 펜타닐 써요 그래. 벌어진다는 얘기예요. 전염병 발생 시. 예? 그래서 지금 벌이고 있는 거고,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사회안전을 위해 비밀로 하라 나치고를 외치면서. 예? 사이코 망상병 환자 새끼들이죠. 나치 새끼.